경우에 따라 갑상선암은 후유증이 남기도 한다. 성대신경인 되돌이 후두신경이 손상되면 목소리가 쉬거나 사레가 쉽게 들어 액체류 음식을 먹기가 힘들다. 그리고 성대신경의 또 다른 종류인 상후두신경의 외측 가지가 있는데 이 부분이 손상되면 고음을 낼 수 없다. 갑상선 뒤쪽에는 네 개의 부갑상선이 있어 혈중 칼슘 농도를 조절해준다. 수술 시 부갑상선이 손상되면 칼슘 농도가 떨어져 손발저림, 근육마비가 생길 수 있다. 또한 수술 시 견인 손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견인 손상이란 갑상선을 떼어낼 때 갑상선에 인접해 있는 후두신경이 따라 당겨지면서 생기는 손상을 말한다.